안녕하세요. 캠핑카카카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5인승 밴 차량입니다. 5인승 밴인데 승합, 승용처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침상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넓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천장 엠보싱, 제가 설명을 안 하면은 그래도 5인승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내 차랑 다르다 이러신 분들도 많았었고, 그래서 저희가 순정처럼 만들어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고객님께서는 침상을 끝까지 연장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트렁크 뭐 텐트를 쳤을 때 요 침상이 저 앞에 있다가 뒤에 나서 여기서도 좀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. 침상의 길이를 살펴보면은 주무실 때 기준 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2550입니다. 네, 침상의 길이는 2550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요. 양쪽에 수납장이 들어갔다고 해서 내부로 침범을 한 게 아니에요. 전부 다 이 쓸모없는 공간에다가 수납을 매립을 했기 때문에요. 침상이 122.5. 네, 요 공간이 120cm는 무조건 확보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수납장을 넣든 뭘 넣든 간에 어쨌든 무조건 120cm는 확보가 돼야 남성 한 분, 여성 한 분 주무시기 딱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성인 남성 어깨가 60cm입니다. 보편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120 미만인 침상은 두 분 주무셨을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사람이 물건도 아니고 가만히 제자리에서 자라는 법도 없고 뒤척이고 뭐 하다 보면은, 네, 이 120도 사실 집에처럼 뭐 넉넉하게 내 세상처럼 잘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거를 제작하셔도 120cm 이상은 무조건 확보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뭐 5밴이기 때문에 순정 상태 쓰면은 끝에서 끝이 160입니다. 160cm. 근데 이제 12인승 기준에서는 안에 내부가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약 140cm 정도가 되겠고, 이제 120cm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. 뭐 140이 나오면 안 되냐 라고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예, 이 수납장 제작 안 하면은 140이 나옵니다. 순정 상태로. 그리고 5밴은 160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근데 이제 보통 수납장을 간이 수납장 해서 저희도 스타렉스에다가 적용한 것도 있는데, 그냥 요 위에다가 형식만 갖춰놓은 수납장 정도, 짐 뭐 아주 조그만한 거 조금씩 들어가는 수납장, 그 정도 하면은 140을 맞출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고하중을 이용했기 때문에요. 이렇게 제가 올라와서 앉아도 뭐 멀쩡합니다. 이렇게 뛰어도 차가 흔들리지 레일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뭐 평상시에 이런 식으로 뭐 활용하려고 소비자분이 이렇게 주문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전동 트렁크입니다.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트렁크가 닫히고 버튼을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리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, 그 다음에 이제 엠보싱 부분을 보면은 상당히 깔끔하게 제작을 해요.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뭐 이런 봉 같은 거 없으면은 이제 5밴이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 엠보싱도 상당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, 그 다음에 전체를 하나로 씌웠기 때문에 5밴의 느낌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중요한 거죠. 이렇게 나무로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런 라인 같은 거 굉장히 강조 많이 하잖아요. 이 라인이 5mm가 떴다 여기가, 또는 뭐 3mm가 떴다 이러면 일률적으로 3mm가 떠줘야 돼요. 어디는 3mm, 어디는 1mm, 어디는 딱 붙어요, 어디는 조금 떠요. 이제 요런 게 저희 캠핑카카카의 노하우고 이제 기술력이고, 그래서 이런 라인들 보시면요, 거의 뭐 원래 있었던 것처럼 이 라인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잡힙니다. 그래서 수납장을 제작하더라도 겉에 보여지는 거 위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내구성 플러스 그 다음에 수납 능력, 그리고 이제 뭐 최대한 공간을 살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다 살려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일은 집어넣으면 되겠고, 요거는 앞에다가 이렇게 확장을 하면은 침상이 엄청나게 넓어지겠죠. 그 다음에 또 여기 앞에는 수납함이 되겠습니다. 이제 나중에 뭐 전기 시설을 하실 예정인데 뭐 전기 시설도 되겠고, 이 차는 전기가 안 들어간 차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보시고요. 고객님께서 너무 뒤로 붙이지 마라, 왜냐하면 등받이를 뒤로 제껴야 되니까. 그래서 뭐 그냥 누워서 운전해도 되는 정도로 저희가 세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모델도 이렇게 고객님이 원하시면은 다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저희가 이제 3D 스캔을 하고 제가 직접 개발하고 직접 디자인하고 직접 이제 설계하고, 그 다음에 이 모든 과정을 저희가 직접 합니다. 그래서 외주 처리가 없어요. 저희가 모든 과정을 직접 다 하고 목공부터 뭐 철공까지 용접까지도 저희가 직접 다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스타리아 전기 박스 내린 차도 이렇게 이제 모델 소개가 들어갈 건데, 고객 맞춤형이라는 게, 고객님이 원하시면은 어떤 모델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. 저희가 세팅해 놓은 것에서 우리 거 중에서 고객님이 선택해서 맞춤형으로 하셔라, 이게 아니고요. 고객님이 주문 주시면은 진짜 맞춤형 제작 커스텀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렇게 제작도 가능하다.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또 직접 하고 저희가 기계 설비도 다 보유를 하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스타리아, 또 스타렉스, 투리스모, 카니발도 뭐 2세대, 3세대, 4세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마스터, 솔라티, 기타 차량들도 전부 다 제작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저희 캠핑카카카 검색하셔가지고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위에 동영상을 클릭해 보세요. 그러면은 이제 약 100편여 가까이 올라갔는데 이 중에서 같은 모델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다양한 모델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스타리아도 지금 제작한 게 모델만 수십 가지를 제작을 했던 것 같고, 이렇게 많은 모델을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시면은 어떤 모델이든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제작을 했어도 개인이 원하는 취향과 개인의 스타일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캠핑카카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